안녕하세요. 사회가 너무 빨리 변하는데 교사가 될 사람으로서 어느 정도 인공지능이나 에이아이나 이런 콘텐츠 같은 걸 좀 알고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공지사항을 보고 이제 신청을 하게 되었습니다. 저는 가능성이 충분히 높다고 생각을 하는데요. 그 이유는 일단 오늘 배운 음악 관련 에이아이 콘텐츠 제작이라던가 영상 관련 에이아이로 제작해보는 활동이라던가 아니면 브이알로 이렇게 실습을 해보는 것과 같은 것들은 충분히 학교에서 현장에서 활용될 가능성이 있을 것 같고, 아이들과도 즐겁게 해볼 수 있는 활동이고, 제가 또 교육 콘텐츠를 만들 때도 충분히 사용을, 사용이 가능할 것 같아서 저는 자주 사용하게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평소에 융합교육에 대해서 잘 들어보지도 않았고 지도안을 짜보거나 이런 시도를 해본 적은 없는데, 이런 에이아이를 활용하거나 다른 기타 콘텐츠들을 같이 함께 하는 것이 융합수업이라면 기대를 갖고 현장에서 조금이라도 더 사용해보고 아이들에게 경험을 해주고자 노력을 할 것 같습니다. 네, 이런 좋은 기회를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많은 것을 얻어가고 배워갈 수 있었고, 이런 실습 키트들이나 제공해주신 자료들을 저도 열심히 잘 사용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